안녕하세요. 행운연금티비입니다. 오늘은 우리 용띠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달 십이월을 어떤 흐름으로 맞이하게 되는지 하늘의 기운을 따라 차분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용띠는 늘 그렇습니다. 진중하고 단단하고 마음먹은 건 끝까지 해내는 사람들. 겉으로는 강해 보이지만 속은 따뜻하고 배려 깊고 누군가에게 힘이 되어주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정작 본인의 고단함과 아픔은 말없이 혼자 넘기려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 앞에서는 괜찮다 하면서도 집에 들어오면 조용히 한숨 쉬는 순간도 많았을 거예요. 하늘은 그런 용띠에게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을 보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잘 버텼다. 이제는 내가 돕겠다. 멈춰있던 흐름이 움직이고 조용히 닫혀있던 문이 열린다. 올해 참 많았습니다. 사람 문제도 있었고 자신과의 싸움도 있었고 기대했던 결과가 생각처럼 오지 않아 마음이 무거운 날도 많았죠. 하지만 십이월은 다릅니다. 흐름이 바뀝니다. 하늘은 지금 용띠에게 새로운 방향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연생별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용띠 운세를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임진생 용띠분들, 우리 오십이 년생 임진생 분들은 이번 달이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달입니다. 올해 유난히 가족 문제, 건강 문제로 걱정이 많았을 겁니다. 가족 간의 오해나 거리가 생겼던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하지만 십이월은 그 흐름이 풀립니다. 하늘은 임진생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동안의 서운함을 내려놓아라. 따뜻함이 다시 돌아온다. 이번 달에는 먼저 연락이 오거나 쌓였던 서운함이 자연스럽게 해소되는 흐름이에요. 집안의 공기가 부드러워지고 속상했던 마음이 풀리는 기운이 들어옵니다. 금전운도 괜찮습니다. 지출이 줄고 불안했던 흐름이 안정되며 마음이 조금씩 가벼워지는 달입니다. 건강은 혈압, 관절만 조심하시면 큰 문제 없이 지나갈 수 있어요. 하늘은 임진생에게 말합니다. 걱정은 줄이고 평온을 늘려라. 그 순간 복은 내 곁에 머문다. 천구백육십사 년 갑진생 용띠분들, 우리 육십사 년생 갑진생분들은 이번 달이 막힌 흐름이 풀리는 달입니다. 올 한 해 사람 문제로 많이 지치고 속상하셨을 겁니다. 말이 잘 맞지 않는 사람, 정성은 들였는데 돌아오는 것이 없던 관계, 여러 가지로 피곤했던 해였죠. 하지만 십이월은 다릅니다. 하늘은 갑진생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문이 열린다. 움직여라. 연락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끊겼던 연락이 다시 이어지고 중단됐던 일이 다시 움직입니다. 그중 하나가 기회가 됩니다.
금전운은 중순부터 밝아집니다. 정산 대금 미뤄졌던 약속 등이 서서히 풀리고 작지만 기분 좋은 수입도 들어올 수 있어요. 건강은 과로만 피하면 기운이 금방 회복되는 흐름입니다. 하늘은 갑진생에게 말합니다. 바쁘더라도 마음은 천천히 가져라. 마음이 편해야 복이 오래 머문다. 천구백칠십육 년 병진생 용띠분들, 우리 칠십육 년생 병진생 분들은 이번 달이 본격적으로 기운이 움직이는 달입니다. 올해 참 버티느라 힘들었죠. 일도 많고 변화도 많고 사람 문제까지 겹치며 한 해가 유난히 길게 느껴졌을 겁니다. 하지만 십이월은 흐름이 완전히 바뀝니다. 하늘은 병진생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의 시간이 온다. 웃어라. 직장에서는 당신의 노력이 보이는 달입니다. 평가받고 인정받고 기다리던 변화가 찾아오는 흐름이에요. 사업하는 분들은 끊겼던 흐름이 다시 살아나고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거나 중단된 거래가 다시 이어지는 시기입니다. 금전운은 후반부에 강합니다. 마음이 가벼워지는 날이 많아지고 지출은 줄고 수입은 안정되는 흐름이에요. 건강은 스트레스성 피로만 조심하세요. 하늘은 병진생에게 말합니다. 내가 편안해지는 순간 복은 자리를 잡는다. 천구백팔십팔 년 무진생 용띠분들, 우리 팔십팔 년생 무진생 분들은 이번 달이 하늘이 직접 움직이는 달입니다. 올해 여러 번 스스로에게 내가 가는 길이 맞나? 묻는 날이 많았을 겁니다. 하지만 십이월은 그 물음에 답을 주는 달입니다. 하늘은 무진생에게 확실하게 말합니다. 움직여라. 길은 이미 준비되어 있다. 직장에서는 중요한 변화나 제안이 들어오고 기다리던 소식이 도착하며 전체 흐름이 단단하게 바뀝니다. 사업하는 분들은 좋은 사람, 좋은 정보가 들어오고 기회가 눈에 띄게 보이는 달입니다. 관계는 따뜻해집니다. 오해가 풀리고 대화가 부드럽게 이어지며 마음이 편해지는 시기입니다. 하늘은 무진생에게 말합니다. 사람이 복이다. 따뜻한 마음은 복을 불러온다. 이천 년 경진생 용띠분들, 우리 젊은 영년생 경진생분들, 이번 달은 운이 바뀌는 달입니다. 올해 고민 많았죠. 일, 진로, 사람, 감정 많이 흔들리고 답이 보이지 않는 날도 많았을 겁니다. 하지만 십이월은 다릅니다.
방향이 또렷해집니다. 하늘은 경진생에게 말합니다. 지금이 너의 시간이다. 취업, 이직, 공부, 창업. 무엇을 하든 흐름이 한 단계 위로 올라가는 기운입니다. 막혀있던 길이 열리고 내가 가야 할 방향이 보이는 달입니다. 금전운은 작지만 탄탄합니다. 이 작은 흐름이 내년 대운의 씨앗이 됩니다. 마음이 밝아지는 날이 있다면 그날이 바로 복이 움직이는 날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용띠에게 복이 가장 강하게 들어오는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이 들어오는 날짜는 십이월 사일, 십이월 십이일, 십이월 십칠일, 십이월 이십삼일, 십이월 삼십일입니다. 이날 전후로 괜히 기분이 밝아지고 마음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든다면 그게 바로 복이 조용히 움직이는 신호예요. 그리고 이번 달 용띠에게 머무는 행운 숫자도 전해드립니다. 삼, 구, 십사, 이십이, 삼십일. 이 숫자들은 이번 달 용띠에게 기운이 한 번 더 머무는 숫자들입니다. 자꾸 눈에 들어오거나 마음이 끌리는 느낌이 있다면 그 순간 복이 가까이 와 있는 겁니다. 이제 십이월 전체 흐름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십이월의 용띠는 오래 쌓였던 걱정이 풀리고 웃음이 돌아오며 닫혀있던 문이 열리는 달입니다. 사람은 따뜻해지고 재물은 안정되며 건강은 무리만 피하면 전체적으로 고르게 흐릅니다. 하늘은 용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감사는 복의 문을 열고 따뜻함은 복을 붙잡는다. 마음이 편안해지는 순간 복은 길을 잃지 않는다. 용띠 여러분, 올해 참 많이 견디고 참 오래 버티셨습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십이월만큼은 조금 더 자신을 챙기고 마음을 쉬게 해주세요. 그 순간 하늘은 조용히 당신 곁에 복을 내려놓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하늘의 메시지를 계속 받아보세요. 여기는 행운연금티비였습니다. 오늘도 따뜻하고 복된 하루 보내세요.